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 반주의 허쌤입니다. 오늘은 찬송가 38장 예수 우리 왕이여를 공부하겠는데요. 왼손 반주를 코드를 이용해서 쉽게 찬송가를 다시 만들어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소리를 들어보고 공부를 하겠습니다. 기존의 찬송가와 별로 다르지 않은 소리가 나면서도 충분히 반주로 쓸 수 있는 수준인데요. 왼손 코드를 쉽게 했기 때문에 난이도가 50% 정도 낮아졌습니다. 자, 코드를 이용해서 했기 때문에 코드 공부를 먼저 하겠습니다. A 플랫 코드가 나오면 라, A 플랫, 라 내림표와 라 내림표 옥타브를 잡습니다. A 플랫 나오면 무조건 라 플랫, 라 플랫 옥타브만 치면 됩니다. 그냥 기타 코드 치듯이 이렇게 오른손 한음 칠 때 왼손 같이 치면 됩니다. F 마이너가 나오면 파하고 라 내림표 요거만 치면 됩니다. F 마이너가 나오면 D 플랫이 나오면 레 내림표와 라의 내림표 요렇게 치면 되고요. B 플랫 마이너가 나오면 C 내림표, C 내림표 옥타브 칩니다. E 플랫이 나오면 미 내림표와 솔, C 마이너가 나오면 도하고 솔, 이렇게 6개의 코드가 이 곡에 나오는데요. 6개의 코드를 왼손을 익혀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A 플랫 나오면 옥타브 A 플랫, F 마이너 나오면 파하고 라 플랫, D 마이너 나오면 레 플랫, 라 플랫, B 플랫 마이너 나오면 C 내림표, C 내림표 옥타브, E 플랫 나오면 미 내림표 솔, C 마이너 나오면 도하고 솔.
이렇게 잡는다고 생각하시고 왼손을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기타 코드 탁 나오듯이 코드 보고 탁 나올 수 있게끔 왼손이 이렇게 익숙해져야 됩니다. A 마이너, F 마이너, D 플랫, B 플랫 마이너, E 플랫, C 마이너. 그러면 왼손 연습은 이제 6개 코드만 익히시면 왼손 연습은 이제 끝났습니다. 자, 오른손 연습을 해보겠는데요. 먼저 악보를 보기 전에 조표를 봐야 됩니다. 음자리표 옆에 내림표가 4개가 있습니다. C에 내림표가 1개 있고, 미에 1개 있고, 라에 1개 있고, 레에 1개 있고, 시미라레 요거 칠 때는 내림표 검정 것만 친다 생각을 하고 악보를 보셔야 됩니다. 가운데 도를 찾으시고요. 가운데 도 1번, 라 내림표 5번, 미 내림표하고 라 내림표 1번, 4번, 그 다음에 또 도하고 라 내림표, 그 다음에 파하고 라 내림표, 레 내림표, 파, 한 번 더. 처음에는 정확하게 누르시고요. 박자는 생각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처음에 도하고 라 내림표, 미 플랫, 라 플랫, 도 내림표, 도하고 라 플랫, 파하고 라 플랫, 레 플랫 파, 한 번 더. 이렇게 손에 익숙해지도록 일단은 화음을 잡으시면 그 다음에는 이제 박자를 생각합니다. 하나, 둘, 셋. 다시요. 하나, 둘, 둘, 셋. 자, 박자 자신 없으면 노래를 생각하면 됩니다. 예수 우리 왕이요. 둘, 셋. 자, 오른손 연습을 충분히 하시고요. <clears throat> 안 틀리게 되도록 네 마디 정지 버튼 눌러 놓으시고 충분히 연습하세요. 반복해서 하루에 네 마디 나가도 좋으니까 정확하게. 자, 왼손은 A 플랫이 나왔죠? 라 내림표, 라 내림표 치기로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F 마이너 파하고 라 내림표 두 번 치고 D 플랫, 레 내림표, 라 내림표, B 플랫 마이너, C 내림표, C 내림표 옥타브. 왼손 연속 연결합니다.
자, 왼손 오른손이 연습이 되면 양손으로 칩니다. 오른손은 도하고 라 플랫, 왼손은 A 플랫, 그 다음에 미 플랫, 라 플랫, 그 다음에 왼손은 F 마이너, 오른손 도하고 라 플랫, 그 다음에 D 플랫 나왔고요. 파하고 라 플랫, 레 플랫 파, 그 다음에 B 플랫, B 플랫 마이너, 레 플랫 파. 이것도 박자 생각하지 말고 천천히 정확하게 치신 다음에 손에 익숙해지면 이제 박자를 생각합니다. 페달은 악보를 다 본 다음에 밟습니다. 자, 네 마디를 연습했는데요. 정지 버튼 눌러놓으시고 잘 될 때까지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 곡은 내림표가 많이 붙어 있어서 그렇게 쉬운 곡이 아닙니다. 다섯 번째 마디, 왼손은요, D 플랫, D 플랫, A 플랫, 미 플랫과 솔. 그 다음에 왼손이 오셔서가 있는데 멜로디 부분인데요. 테너가 부릅니다. 시라 솔. 요거는 이제 애드립이라고 생각하시고 치시기 바랍니다. E 플랫에서 시라 솔 이렇게 하면은 오른손이 길게 머무르고 있을 때 살짝 애드립을 넣어주신다 생각하시고 시라솔을 쳐주세요. 자, 왼손 충분히 익히세요. D 플랫, E 플랫, 시라솔 8마디까지 했습니다. 오른손 레 내림표와 파 1번, 3번 두 번 치고 여섯 번째 마디도 같습니다. 레 내림표 똑같은데 4번으로 솔, 그 다음에 라 플랫, 레 내림표 똑같고 미 내림표. 자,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레 내림표 1번으로 계속 레 내림표만 치네요. 네 마디 전부. 다섯 번째부터 다시 합니다. 레 내림표 파, 그 다음에 1번은 계속 레 내림표만 치기 때문에 위에 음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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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미. 오른손 연습 네 마디 또 충분히 연습하시고요. 양손으로 연습합니다. 오른손 레하고 레 내림표 파, 왼손 D 플랫 같이. 그 다음에 계속 D 플랫이죠. 그 다음에 E 플랫 나오고 레 내림표, 미 내림표. 여기서 오른손은 가만히 있고 왼손만 시, 라, 솔. <clears throat> 자, 연결합니다. 자, 여덟 번째 마디까지 공부를 했는데요. 그 다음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오른손 도, 그 다음에 파하고 라 내림표, 그 다음에 파는 똑같고 시 내림표, 라 내림표, 미 내림표 솔, 그 다음에 도하고 미 내림표 도. 자, 제가 손가락 번호를 써놨는데요. 손가락 번호를 초보이신 분들 손이 꼬일 수가 있어서 써놨습니다. 참고하세요. 자, 네 마디 연결합니다. 또 네 마디 정지 버튼 눌러놓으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요. 왼손 F 마이너, C 마이너, 도솔. 자, F 마이너와 C 마이너만 나옵니다. 양손 연습하면요. 오른손 도, 왼손 F 마이너, 계속 F 마이너. 자, C 마이너로 바뀌었죠. 도솔. 그 다음에 자, 연결해서 쳐봅니다. 자, 그 다음은요. 오른손 13번째 마디 파하고 도 세 번 친 다음에 오른손 파는 똑같은데 시 내림표, 라 내림표, 레 내림표 파, 레 내림표 똑같고 라 내림표, 레 내림표 똑같고 시 내림표. 자, 여기서 그 다음 마디 시 내림표는 계속 누르고 있고 2번으로 미만 쳐줍니다. L토 부분을 쳐준 건데요.
자, 다시 한번요. 도하고 파 영광을 받아주소서 세 번 치고 시 내림표, 라 내림표, 레 내림표 파, 레 내림표 라, 레 내림표 시. 자, 새끼손가락 누르고 있고 2번으로 미 내림표만 연결합니다. 왼손은요, D 마이너, E 플랫. 자, 연결합니다. 두 손으로 쳐봅니다. D 플랫과 파하고 도. 자, E 플랫 잡으시고 레 내림표, 시 내림표 친 다음에 새끼손가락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2번으로 미 내림표만 연결해 봅니다. 자, 배우시는 분들 수준에 따라서 진도는 정하시기 바랍니다. 하루에 한 줄 할 수 있으면 한 줄만 하시고요. 두 줄, 8마디 할 수 있으면 8마디만 하시고, 일주일에 한 곡을 치실 수 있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또 하루에 한 곡 치실 수 있는 부분도 계실 테고, 자기 역량에 맞게, 능력에 맞게, 연습 시간에 맞게 진도를 나가시기 바랍니다. 16마디까지 공부를 해봤는데요. 16마디까지 연결하는 연습을 합니다. 페달까지 밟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우리 이어서 17번째 마디부터 마지막까지 전주부터 또 하는 것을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